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대한적십자사 서울특별시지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는 RCY 홍보대사 위촉식 및 기부물품 전달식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현장은 앞으로의 홍보대사에 대한 기대감과 기부에 대한 따뜻함으로 가득 찬 모습입니다. 그럼 현장으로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나의 보이스 어필! 안녕하십니까, T1419입니다.
3월 11일 RCY 홍보대사 T1419의 위촉식이 진행됐습니다. T1419는 적십자 인연보급에 앞장서겠다고 말하며 서울 지역 취약계층에 기부물품을 전달했습니다.
네, 저희 T1419도 청소년 적십자 RCY 단원분들과 함께 나눔과 봉사의 정신을 실천하는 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적십자사 김흥건 회장은 앞으로의 적십자 활동에 대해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이 위촉식이 그냥 행사가 아니라 앞으로 서로가 협력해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것을 다짐하는 그런 행사라는 마음을 갖고 우리 서울지사도 여러분들을 돕기 위해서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적십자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좋은 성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RCY 홍보대사 위촉식과 함께 기부물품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T1419는 앞으로 2년 이상 RCY 홍보대사로서 활동하게 됩니다. 이번 위촉식을 시작으로 RCY 홍보대사로서 따뜻한 활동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RBS 오현지였습니다.